이천이십오 년 한국 교실. 일부 학교에서는 AI 튜터가 학생별 맞춤형 피드백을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태블릿 화면 속 에이아이는 학생이 틀린 문제를 분석하고 취약한 개념을 찾아내고 맞춤형 문제를 즉시 생성합니다. 오 분 만에 한 학생의 학습 패턴이 데이터로 정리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교실에서는 칠판 분필 오엠알 카드가 학습의 중심입니다. 교사는 사십 명 앞에서 같은 내용을 설명하고 학생들은 같은 문제지를 풉니다. 개인차는 고려되지 않습니다. 이 격차가 지금 한국 교육이 마주한 속도 차이입니다. 에이아이가 인재의 정의를 바꾼 지금 한국 교육 시스템의 구조적 위협이 측정 가능한 데이터로 현실화됐습니다. 우리의 인재 경쟁력이 세 가지 핵심 지연 지표에서 낙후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은 학업 성취도는 여전히 상위권이지만 AI 도구 활용, 교사 연수, 평가 체계 같은 영역에서는 변화 속도가 오이시디 주요국보다 느리다는 경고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지연이 단순히 기술 도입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교육의 본질, 즉 무엇을 가르치고 어떻게 평가하는가에 대한 근본적 질문이 이십 년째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하루가 다르게 진화하는데 시스템은 여전히 이천 년대 설계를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각성은 끝났습니다. 이제는 냉철한 진단입니다. 우리가 왜 에이아이에게 지고 있는지, 어디서 멈춰 있는지 데이터를 통해 확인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꼬북이티비는 데이터가 말하는 한국 교육의 세 가지 구조적 지연을 파헤쳐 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더 깊은 분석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AI 활용 능력의 격차는 왜 발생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접근성의 본질로 들어가야 합니다. AI 튜터가 일상이 된 시대에도 누가 그 도구를 쓸 수 있는가는 새로운 불평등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한국교육개발원 케이아이디아이가 이천이십삼 년 발표한 디지털 격차 실태 조사에 따르면 도시 지역 학생의 디지털 학습 도구 활용률이 농어촌보다 평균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포인트 높다는 결과가 확인됐습니다. 접근 자체가 지역 소득 기반으로 갈리고 있는 셈입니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중학교에서는 학생 일 인당 일 대의 태블릿이 제공되고 AI 기반 수학 튜터가 정규 수업에 통합됐습니다. 반면 전남 농어촌 지역의 한 학교에서는 컴퓨터실 피씨 이십 대를 사십 명이 나눠 쓰고 있습니다. AI 도구는커녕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조차 보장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격차는 이천 년대 피씨방 시대부터 반복된 구조입니다. 당시에도 도시 학생은 집에서 초고속 인터넷을 쓰고 농어촌 학생은 학교 컴퓨터실에서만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었습니다. 스마트폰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제 AI 시대에도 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단순히 기기를 가졌느냐가 아닙니다. 어떤 학생은 에이아이를 검색 도구로만 쓰고 어떤 학생은 분석 비판 재구성까지 활용합니다. 같은 도구를 쓰지만 활용 깊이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에스토니아는 이천십 년대 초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국 모든 학교에 동일한 디지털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단순히 기기를 나눠주는 게 아니라 교사 연수 콘텐츠 개발 기술 지원을 패키지로 제공했습니다. 그 결과 도시와 농촌 간 디지털 격차가 오이시디 평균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한국은 어떻습니까? 기기 보급은 늘었지만 활용 교육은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기술의 보편성은 현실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접근성이 과거 입시보다 더 큰 장벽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도구 격차는 학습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다음 챕터에서 확인하겠습니다. 도구 격차는 곧 사고 깊이 격차로 확장됩니다. 에이아이를 쓰는 학생은 통찰로 진입하고 못 쓰는 학생은 여전히 암기와 정리에 시간을 씁니다. 오이시디 피사 보고서는 디지털 문해력을 오 단계로 구분합니다. 일 단계는 단순 검색, 삼 단계는 정보 비교와 종합, 오 단계는 비판적 평가와 창의적 재구성입니다. 한국 학생 중 오 단계에 도달하는 비율은 상위 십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반면 핀란드는 십팔 퍼센트, 싱가포르는 이십이 퍼센트가 최상위 문해력을 보였습니다. 격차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같은 보고서에 따르면 상위 십 퍼센트와 하위 오십 퍼센트 학생 간 디지털 활용 능력 차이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벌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상위권 학생은 에이아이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 데이터의 패턴을 찾아줘. 그리고 이 패턴이 왜 나타났는지 세 가지 가설을 제시해줘. 에이아이가 답변을 주면 그 답변을 검증하고 재해석합니다. 즉 에이아이를 사고의 도구로 쓰는 겁니다. 하위권 학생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 문제 답 알려줘. 에이아이가 답을 주면 그대로 베낍니다. 왜 그 답이 나왔는지 다른 방식은 없는지 묻지 않습니다. 에이아이를 답안지 대체물로 쓰는 겁니다. 같은 도구를 쓰지만 한쪽은 분석 능력을 키우고 한쪽은 의존성만 높입니다. 십 년 후 이 두 학생의 문제 해결 능력은 비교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벌어질 겁니다. 더 심각한 건 이 격차를 학교가 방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교사들은 학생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쓰는지조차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 교사는 AI 사용 금지라고 선언하지만 학생들은 몰래 씁니다. 금지는 교육이 아닙니다. 제대로 쓰는 법을 가르쳐야 하는데 그 역량을 갖춘 교사가 부족한 겁니다.
에이아이를 비판, 비교, 재구성까지 포함해 활용하는 고급 문해력은 아직 일부에게만 나타납니다. 단순 사용 격차가 아니라 사고 구조 자체가 갈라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약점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 격차를 메워줘야 할 교사 시스템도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학생 간 격차가 벌어지는 동안 이를 메워야 할 교사 시스템은 어떤 상태일까요? AI 시대 교사의 핵심 역할은 지식 전달에서 코칭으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지식 전달은 에이아이가 더 빠르고 정확합니다. 챗지피티는 일 초 만에 미적분을 설명하고 칸아카데미 에이아이는 학생의 이해도에 맞춰 문제 난이도를 즉시 조정합니다. 이제 교사는 지식을 주입하는 사람이 아니라 공감, 협력, 윤리 같은 인간 고유 역량을 다루는 코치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문제는 시스템이 이 전환을 지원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국교육개발원 케이아이디아이 이천이십사 교원조사에 따르면 교사의 육십일 점 구 퍼센트가 AI 기반 맞춤형 교육 도구를 사용해 본 경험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열 명 중 여섯 명이 AI 도구를 한 번도 안 써봤다는 겁니다. 또한 교사 연수 시간은 연평균 열다섯 시간 내외에 머물러 에이아이에스더블유 장기 연수 필요성을 제기한 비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열다섯 시간으로는 AI 도구의 기본 사용법조차 익히기 어렵습니다. 교육학자들은 교사가 에이아이를 수업에 통합하려면 최소 삼십에서 오십 시간의 실습형 연수가 필요하다고 분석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 절반에도 못 미치는 셈이죠. 게다가 대부분의 연수는 일회성 강의 형태입니다. 실제 수업에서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학생들의 오남용을 어떻게 지도하는지에 대한 실전 훈련은 거의 없습니다. 아, 싱가포르는 어떻게 했을까요? 네, 싱가포르 교육부는 이천이십 년부터 모든 교사에게 연간 백 시간의 AI literacy 연수를 의무화했습니다. 단순히 도구 사용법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AI 시대의 교사의 역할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지, 학생들에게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하는지를 중심으로 훈련합니다. 교사들은 에이아이를 적으로 보지 않고 협력 도구로 받아들였습니다. 한국은 어떻습니까? 많은 교사들이 에이아이를 위협으로 인식합니다. 에이아이가 내 일자리를 빼앗는 건 아닐까? 학생들이 에이아이로 숙제를 베끼면 어떻게 하지? 같은 불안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스템은 이 불안을 해소할 구조적 지원을 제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연수는 형식적이고 예산은 부족하고 현장의 목소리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교사의 전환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그러나 시스템은 여전히 교사를 전달자로 묶어두고 있습니다. 이 지연은 결국 수업 자체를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도구, 사고력, 교사 시스템의 지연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지연이 만나는 지점에서 더 심각한 문제가 드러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교사 전환 지연은 결국 수업 자체의 무력화로 귀결됩니다. 학생들은 여전히 에이아이가 가장 잘하는 작업, 즉 정보 처리에 시간을 씁니다. 교과서 내용을 읽고 필기하고 암기합니다. 반면 인간만의 영역인 비판적 사고, 창의적 문제 해결 협업은 방치되고 있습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지식을 수동적으로 듣기만 하는 시간에는 주의력이 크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일부 구간에서는 짧은 깜빡 졸음에 가까운 뇌 활동 패턴이 나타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 학생들이 집중하지 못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에이아이가 십 분이면 끝낼 수 있는 학습에 아이들의 황금 시간이 계속 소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고등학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이 한 시간 동안 설명하신 내용을 챗지피티에 물어보니 삼 분 만에 더 쉽게 정리해줬어요. 수업 시간이 아깝게 느껴졌습니다. 교실은 성장이 아니라 소모의 공간이 되고 있는 겁니다. 학생들은 스마트폰 속 에이아이가 더 효율적이라는 걸 압니다. 그런데 학교는 여전히 스마트폰 사용 금지를 외칩니다. 금지는 해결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학교와 현실 사이의 괴리를 키울 뿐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수업이 반복되면서 학생들이 학습 자체에 무감각해진다는 점입니다. 흥미를 잃은 학생은 AI 도구조차 제대로 활용하지 못합니다. 어차피 공부해도 소용없다. 시험만 잘 보면 된다는 생각이 확산됩니다. 학습 동기가 사라지는 겁니다. 핀란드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을까요? 핀란드는 이천십육 년부터 현상 기반 학습 피비엘을 도입했습니다. 학생들은 기후 변화를 막으려면 우리 도시를 어떻게 설계해야 할까? 와 같은 실제 문제를 팀으로 해결합니다. 이 과정에서 에이아이는 데이터 분석 도구로 활용됩니다. 학생들은 에이아이를 협력자로 쓰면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창의적 종합과 윤리적 판단을 배웁니다. 한국은 어떻습니까? 수업은 여전히 강의식이고 평가는 여전히 정답 맞히기입니다. 격차는 더욱 벌어지고 교실은 더욱 무력해집니다. 악순환입니다. 무격차, 교사 지연, 수업 무력화. 이 모든 문제의 정점에는 평가 체계가 있습니다. 한국의 평가는 여전히 정답, 속도, 암기 중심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에이아이가 가장 강한 영역이기도 합니다. 챗지피티는 수능 국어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학 문제도 풉니다.
영어 독해도 합니다. 인간이 에이아이와 정답 맞히기 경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시대착오입니다. 형식적인 개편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이천 년대엔 서술형 평가 확대가 화두였습니다. 이천십 년대엔 과정 중심 평가가 강조됐습니다. 이천이십 년대엔 역량 중심 평가가 제시됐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다릅니다. 여전히 객관식, 정답, 속도 경쟁 중심이라는 비판이 이십 년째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과거와 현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천 년대 평가는 객관식이 팔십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육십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서술형이 늘어난 건 맞습니다. 그러나 평가 기준은 여전히 정답 개수입니다. 시간 제한도 그대로입니다. 계산기는 허용됐지만 에이아이는 금지입니다. AI 시대가 요구하는 건 뭡니까? 프로젝트 중심 평가입니다. 정답이 아니라 질문의 질을 측정하는 평가입니다. 제한 시간이 아니라 사고 과정을 보는 평가입니다. 에이아이를 협업 도구로 쓸 수 있는 평가입니다. 형식은 조금 바뀌었지만 본질은 그대로입니다. 여전히 정답을 얼마나 빨리 많이 맞히느냐가 핵심입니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서술형이 늘어났다 해도 채점 기준은 여전히 정해진 답을 얼마나 정확히 썼는가를 중심으로 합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쓰고 계산 과정을 보이시오. 이런 문제는 에이아이가 영 점 오 초 만에 풉니다. 학생이 창의적으로 다른 방식을 제시해도 채점 기준에 없으면 점수를 받지 못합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평가가 바뀌지 않으면 수업도 바뀌지 않습니다. 교사는 여전히 정답을 전달해야 하고 학생은 여전히 암기에 시간을 써야 합니다. AI 도구를 아무리 도입해도 평가가 구시대 방식이면 모든 혁신은 무력화됩니다. 왜냐하면 학생과 학부모는 압니다. 결국 대입에서 승부가 난다는 걸. 그리고 대입은 여전히 수능 점수로 결정된다는 걸. 교육부는 이천이십팔 대입 개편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핵심은 여전히 수능입니다. AI 활용 능력을 평가하는 항목은 없습니다. 비판적 사고를 측정하는 방식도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학생들은 AI 시대에도 이십 세기 방식으로 평가받는 겁니다. AI 시대 역량을 측정하지 못하는 평가 체계. 네, 이것이 모든 지연의 정점이자 최대 병목입니다. 그렇다면 이 평가 지연은 어디까지 영향을 미칠까요? 평가 지연은 교실 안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국가 혁신 역량 전체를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기업은 에이아이를 활용해 정답을 만드는 시대로 이미 진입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신입사원 채용에서 코딩 테스트 대신 문제 정의 능력을 우선 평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엘지는 지원자가 AI 도구를 활용해 데이터를 분석하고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과정을 평가합니다.
네이버는 아예 챗지피티 사용을 권장하며 에이아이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협업 도구로 쓸 수 있는가를 봅니다. 그런데 학교는 여전히 정답을 외우는 인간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이 미스매치가 노동시장 전체로 번지고 있는 겁니다. 한 대기업 인사 담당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입사원들은 정답을 찾는 데는 능숙한데 문제를 정의하는 능력이 없어요. 상사가 문제를 던져주면 잘 풀지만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세계경제포럼 더블유이에프는 이천이십오 년 미래직업 보고서에서 명확히 경고했습니다. 단순 암기, 반복 작업은 자동화될 위험이 크고 분석, 창의, 문제 해결 능력의 가치가 훨씬 높아질 것이라고 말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데이터 입력, 문서 정리, 단순 계산 같은 업무는 이천삼십 년까지 칠십 퍼센트 이상 자동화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러나 한국 교육은 여전히 자동화될 영역에 학생들을 밀어넣고 있습니다. 대학 입시는 여전히 수능 점수로 당락이 결정됩니다. 수능은 뭡니까? 지문 읽고 정답 고르기, 공식 외워서 계산하기입니다. 에이아이가 가장 잘하는 영역입니다. 학교가 키우는 역량과 시장이 원하는 역량 사이의 간극이 매년 벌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청년 실업률은 칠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기업들은 적합한 인재를 찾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이게 미스매치입니다. 일자리는 있는데 그 일자리가 요구하는 역량을 가진 사람이 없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이게 국가 경쟁력으로 직결된다는 점입니다. 스위스 국제경영개발대학원 아이엠디가 발표하는 국가 경쟁력 순간에서 한국의 교육 시스템 항목은 이천이십 년 이십팔 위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십오 위로 하락했습니다. 특히 미래 인재 양성 부문은 사십이 위입니다. 학업 성취도는 높은데 혁신 역량은 낮은 겁니다. 교육이 미래를 열지 못하면 국가 전체의 혁신 동력도 함께 정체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개인의 취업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 경쟁력의 구조적 약화입니다. 시스템은 늦지만 개인은 빠르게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청년들은 학교가 주지 않는 역량을 스스로 확보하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려대, 성균관대 등 주요 대학의 이천이십사 년 생성형 AI 활용 실태 조사에서는 대학생의 칠십오에서 팔십육 퍼센트가 학습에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중 상당수가 과제 기획, 데이터 분석, 내용 재구성 등 단순 검색을 넘어선 고차원적 작업에 에이아이를 사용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들이 학교 커리큘럼이 아니라 스스로 AI 활용법을 익혔다는 겁니다. 유튜브 튜토리얼, 온라인 커뮤니티, 해외 강의를 통해 독학으로 습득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한 공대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교수님은 코딩을 손으로 짜라고 하시는데 실제 개발자들은 다 GitHub Copilot 같은 AI 도구를 씁니다. 전 학점보다 실전 역량을 선택했습니다. 학교가 가르치지 않으니 스스로 배운 셈이죠. 이런 학생들은 취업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높습니다. 한 스타트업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면접에서 AI 활용 경험을 물어보면 학점은 낮은데 실무 역량은 뛰어난 지원자들이 있어요. 학교에서 배운 게 아니라 스스로 공부했다고 하더군요. 이런 친구들을 우선 채용합니다. 반면 시스템에만 의존한 학생들은 뒤처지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았다, 수능에 안 나온다는 이유로 에이아이를 외면한 학생들은 졸업 후 현실과 마주하며 당황합니다. 취업 공고엔 AI 도구 활용 능력 우대라고 적혀 있는데 대학 사 년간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겁니다. 더 흥미로운 건 이들이 단순히 도구 사용법만 배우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AI 윤리, 에이아이와의 협업 방식, 에이아이가 못하는 영역에 대한 고민까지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한 인문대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챗지피티로 글을 쓰면서 느꼈어요. 에이아이는 정보를 정리하는 건 잘하는데 관점을 제시하는 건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에이아이가 준 자료를 바탕으로 제 관점을 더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시스템이 늦어도 세대는 이미 자각했습니다. 미래는 개인의 선택이 좌우하는 시대입니다. 문제는 이런 자각이 일부에게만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정보와 자원에 접근할 수 있는 학생들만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학생들은 도태되는 구조입니다. 도구, 역할, 평가. 세 가지 지연은 결국 교육의 본질을 다시 묻습니다. 에이아이가 지식을 대신한다면 교육의 질문은 무엇을 배우는가에서 어떻게 질문하는가로 이동해야 합니다. 엠아이티와 스탠퍼드는 이미 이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학부 교육의 필수 과목을 비판적 사고, 의사소통, 시민성, 협업을 중심으로 재구성했습니다. 암기형 시험이 아닌 프로젝트, 토론, 글쓰기를 핵심 평가 틀로 삼고 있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엠아이티 미디어랩은 학생들에게 정답을 찾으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 질문을 재정의하라고 요구합니다. 이 문제의 본질은 무엇인가? 누구의 관점이 빠져 있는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면 어떻게 되는가? 와 같은 질문 말입니다. 평가도 답이 아니라 질문의 질로 이루어집니다. 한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학생이 챗지피티를 쓰는 건 당연합니다. 문제는 챗지피티에게 무엇을 물어보느냐입니다. 좋은 질문을 던지는 학생은 좋은 답을 얻습니다. 나쁜 질문을 던지는 학생은 쓸모없는 답만 받습니다. 우리는 질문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스탠퍼드 디스쿨은 아예 시험이 없습니다. 대신 학기 내내 실제 기업이나 지역사회가 의뢰한 문제를 팀으로 해결합니다. 이 과정에서 에이아이는 협업 도구로 활용됩니다. 학생들은 에이아이로 시장 조사를 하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프로토타입을 만듭니다. 하지만 최종 판단은 인간이 합니다. 이 솔루션이 정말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까? 윤리적으로 문제는 없을까? 와 같은 질문은 에이아이가 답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한국도 이런 전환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그러나 평가 체계를 먼저 바꿔야 합니다. 객관식 오지 선다형에서 벗어나 프로젝트 발표 협업 과정을 평가해야 하는 겁니다. 교사는 채점자가 아니라 코치가 되어야 하고 학생은 정답 찾기가 아니라 질문 만들기를 배워야 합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대입 제도를 바꾸려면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학부모들은 불안해합니다. 아, 그렇게 평가하면 공정한가요? 점수로 줄 세우는 게 가장 객관적 아닌가요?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그러나 공정의 기준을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이십 세기 산업사회에서 공정했던 방식이 이십일 세기 AI 시대에도 공정할까요? 이건 단순한 교육 예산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 인재상을 정답을 아는 사람에서 질문을 재정의하는 사람으로 바꾸는 문명적 선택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연은 확인됐습니다. 이제는 전환 모델을 봐야 합니다. 그 도구 접근성, 교사 역할, 평가 체계. 세 가지 지연 지표는 한국 교육이 AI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러나 해결 불가능한 문제는 아닙니다. 이미 전환에 성공한 국가들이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이천이십 년부터 스킬스퓨처 정책으로 전 국민에게 평생 학습 크레딧을 제공합니다. 사십 대 직장인도 대학에서 AI 과정을 무료로 들을 수 있습니다. 핀란드는 이천십육 년 현상 기반 학습을 도입해 암기형 평가를 폐지했습니다. 에스토니아는 전국 모든 학교에 동일한 디지털 인프라를 구축해 격차를 줄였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뭡니까? 평가를 먼저 바꿨다는 겁니다. 도구를 도입하기 전에 무엇을 측정할 것인가를 재정의했습니다. 한국도 같은 순서로 가야 합니다. 평가가 바뀌면 수업이 바뀌고, 수업이 바뀌면 교사 역할이 바뀌고, 교사가 바뀌면 학생이 바뀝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싱가포르, 핀란드, 에스토니아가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을 시행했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시행착오가 있었는지, 한국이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다룰 예정입니다. 전환의 로드맵을 제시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데이터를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한국 교육은 지금 무엇을 가장 먼저 바꿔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과 통찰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은 분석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느리지만 정확하게 멀리 내다보는 꼬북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